안녕하세요, John Chung입니다. 이번 시간에는 미국 회사의 주식 취득과 관련해서 많이 나오는 개념 중에 하나인 eighty-three B Election에 대해 살펴보겠습니다. 실리콘밸리 진출 등 미국 회사 창업에 대한 관심이 높아지는 상황이고요. 미국 법인 설립을 진행하는데 여러 계약서들을 준비하게 되는데요. 회사 입장에서는 이를 뭐 도와주는 변호사나 법무법인에 맡기고 최종적으로 작성된 서류들을 자세히 검토하지 않아서 나중에 이런 부분들에 있어서 문제가 발생하는 경우를 종종 보게 됩니다. 회사가 창업 초기 단계다 보니 뭐 투자자 등 이해관계자가 별로 없어서 주식 계약서 등에 대해 걱정할 게 별로 없다라고 생각할 수도 있겠고요. 한편으로는 뭐 영문으로 된 법률 서류들이 뭐 다 그렇잖아요. 꼼꼼히 살펴본다 해도 담당 변호사가 경험이 부족하거나 뭐 잘 챙겨주지 않으면 놓치는 부분이 생기는 거겠죠. 이와 같은 배경에서 많이 발생하는 문제 중에 대표적인 것으로 eighty-three B Election 이슈가 있는데요. 이 eighty-three B Election은 내가 지급받은 주식으로부터 그 주식을 매각할 때까지에 대해서 발생할 수 있는 이익에 있어서 이 이익을 낮은 세율로 과세받을 수 있게 해주는, 따라서 당연히 세금을 덜 내게 해주는 중요한 선택 사항이고요. 그리고 이 election을 제대로 하기 위해서는 주식을 발급받은 이후에 예외 없이 삼십 일 이내에 미국 아이알에스에 신고해야 하는 그런 과정인데, 이걸 놓침으로써 문제가 되는 경우를 본다는 거죠. 그래서 이와 같은 eighty-three B Election이 뭔지 그 내용을 살펴보겠습니다. 회사가 주식을 발급해 주는 데 있어서 주식 매각 등 주주들의 향후 권한 행사에 대해서 일정 기간 제약을 두는 조건을 두고요, 주식을 발급하는 그런 경우가 있죠. 이걸 vesting period라고 표현하는데요. 예를 들어서 어떤 회사의 종업원에게 이 열심히 일하라는 뜻에서 회사가 주식을 백 주 준다라고 가정하죠. 근데 이제 주식만 받고 그 종업원이 이걸 그 자리에서 바로 돌아서서 팔아서 이익을 챙기고요, 회사를 떠나버리는 경우가 생길 수도 있잖아요. 그래서 이런 상황을 막고 해당 종업원이 좀 더 열심히 일해서 회사의 주가를 높이는데 기여하게 유도할 목적으로 이 주식 백 주는요, 발급 시점으로부터 이 년 뒤 부터만 팔 수 있도록 제한을 두는 경우를 생각해 보면요, 이걸 이제 이 년 vesting 기간을 둔다라고 하는 건데, 그리고요, 이 주식을 발급받을 당시에 예컨대 주당 가격이 일 불이었다라고 치죠. 그리고 이 년이 지난 뒤에 주당 가격이 천 불이 되었고요. 그로부터 또 일 년이 더 지나서, 즉 주식 발급 시점으로부터 삼 년이 토탈 지났을 때 이 회사의 주당 가격이 천오백 불이 되었다라고 하죠. 그리고 그 시점에 이 주식을 발급받았던 그 주주, 종업원이 주식을 매각했다라고 치는 거예요. 그러면 이 eighty-three B Election이라는 것은요, 주식 취득부터 매각 때까지의 발생하는 소득에 대해서 세금을 어떤 세율로 부과하느냐에 대한 내용이라고 그랬잖아요. 그럼 이 사례에서 총 소득은요, 천오백 불 곱하기 백 주니까요, 십오만 불이 될 겁니다. 그러니 여기에 어떤 세율을 곱하는지에 따라서 과세액의 차이가 나겠죠. 그리고 당연히 낮은 세율로 과세하는 게 좋을 거고요. 한편 미국에서 소득에 대해 적용되는 과세 기준은요, 크게 이 일반 소득에 대한 과세, Ordinary Income Tax 와 자본이득에 대한 과세, Capital Gain Tax로 나뉘고요. 세율은요, Ordinary Income Tax Rate이 더 높습니다. 따라서 같은 소득에 대해서 이 Capital Gain Tax Rate로 과세되는 게 더 유리하겠죠. 바꿔 말해 삼 년 뒤에 팔 때까지 발생하는 총소득은 십오만 불인데 이 총소득에 대해서 어떤 세율로 과세하느냐가 중요할 겁니다. 자, 그렇다면 우선 에이티쓰리 비 Election을 안 하면 어떻게 되는지를 살펴보죠. 이 해당 주주는요, 첫째, 이 주식을 발급받는 시점에는 과세가 되지 않고요. 두 번째로 이 vesting이 완료되는 시점에 처음으로 이 일반 소득세율, Ordinary Tax Rate로 과세가 됩니다. 위 사례에서는요, 주식 발급 후에 이 년 뒤에 시점에서의 그 주식의 가치만큼에 대해 이 Ordinary Rate로 과세된다고 했으니까요. 그러면 이제 백 주였죠. 곱하기 천 불을 곱하고 여기에 또 일반 소득세율 뭐 사십 퍼센트라고 했을 때 이걸 곱하면 사만 불이 과세될 겁니다. 그리고 이제 마지막으로 세 번째, 나중에 이 주식을 어, 매각할 때 추가되는 그 가치에 대해서는 capital gain tax rate로 과세가 됩니다. 그래서 백 주 곱하기 천오백 불 마이너스 천 불이죠. 그리고 여기에 자본이득세율 capital gain tax rate인 이십 퍼센트를 곱하면 만 불만큼 과세가 된다는 얘기죠. 그러면 이제 전체 주식과 관련해서 발생한 과세액은요, 처음에 사만 불 더하기 만 불 해서 오만 불이 될 겁니다. 자, 그러면 이제 만약에 에이티쓰리 비 Election을 했더라면 어떻게 될까 이겠죠? 이 경우에 주주는요, 첫 번째 이 주식을 발급받는 시점에 해당되는 시가만큼을 Ordinary Income Tax Rate로 과세가 됩니다. 그러니 이 사례에서는 백 주 곱하기 일 불이었죠. 여기에 사십 퍼센트를 곱해서 사십 불만큼이 과세되는 거죠. 반면에요, 두 번째로 이 주식이 vesting 되는 그 이 년 시점에는요, 과세가 안 됩니다. 그럼 언제 되느냐? 나중에 주식을 매각할 때 그 차익에 대해서 Capital Gain Tax Rate로 과세가 됩니다. 즉 백 주 곱하기 천오백 불 마이너스 천 불이 아니라 일 불이죠, 이번엔. 그리고 곱하기 이십 퍼센트를 하면 뭐 한 이만 구천구백팔십 불인가요? 그래서 전체 과세액은요, 삼만 이십 불이 됩니다. 따라서 이 에이티쓰리 비 Election을 통해 만 구천구백팔십 불을 세금을 줄이는 그런 결과가 되겠죠. 단순한 사례를 사용해서 개념을 설명하려 했지만 뭐 숫자들이 뭐 이것저것 하다 보니 또 어지러울 수도 있을 것 같은데요. 요지는 이 회사가 성장하리라, 그리고 주식 가치가 오르리라 라고 기대되는 스타트업의 주식을 발급받는 경우라면 이러한 주식을 발급받는 주주들은요, 반드시 또는 당연히 에이티쓰리 비 Election 하는 게 유리하다라는 결론이 되겠죠. 자, 그렇다면 에이티쓰리 비 Election을 항상 무조건 주식 발급받을 때 해야 되는지에 대해서는요, 꼭 이론상 반드시 그렇지는 않습니다. 왜냐하면 만약에 회사로부터 이와 같은 주식을 restricted stock이죠, 을 발급받았는데 회사가 계속 또는 바로 성장할 시에 대해서 확신이 서지 않은 상황이라고 하면요. 말하자면 이 vesting 기간 동안에 회사 가치가 올라가지 않거나 아니면 오히려 일시적으로라도 떨어질 것이 예상되는 경우 또는 실제 그렇게 어, 떨어지는 경우라면 election을 하게 되면 오히려 안 내도 되는 세금을 미리 내므로써 불리한 세부담을 지게 되는 그런 상황이 될 겁니다. 결국 이렇게 보면 상황에 따라서 에이티쓰리 비 Election 여부를 결정해야 된다라는 결론으로 가는 게 맞을 것 같으나 이 많은 스타트업들의 경우라면 특히 앞서 말씀드린 대로 회사를 설립하는 단계에 창업자들에게 부여하는 뭐 founder stock이라고 하죠.
이거나 또는 뭐 초기 단계의 주요 임직원들에게 지급하는 이런 restricted stock의 경우라면 대부분은 이 eighty-three B election 하는 게 바람직할 겁니다. 이유는요, 뭐 앞서 말씀드렸던 거랑 같죠. 왜냐하면 이 스타트업이다 보니 주식을 지급하는 그 당시에는 회사 가치라던가 주식 가치가 별로 높지 않을 거겠죠. 그래서 이 방금 전에 언급했던 리스크, 즉 회사 가치가 오히려 이 vesting 기간 동안에 떨어지는 상황을 말하는데 이런 상황이 발생하는 경우는 거의 없을 겁니다. 그렇다 보니 그 리스크라는 게 실질적으로는 무시할 만한 수준일 것이고요. 그런 면에서 보면 election을 하는 게 맞겠죠. 한편 이 이론 설명은 그렇고요. 그리고 실무상 이게 정말 중요한 건데요. eighty-three B election에서 잊지 말아야 되는 거는 이 election 과정은요, 아이알에스에 주식을 발급받은 시점으로부터 삼십 일 이내에 반드시 신고해야 되는 사안이라는 겁니다. Hard close라 그래서 하루라도 늦으면 인정받지 못합니다. 그래서 앞서 서두에 말씀드린 대로 이 eighty-three B election 이외에도요, 회사 설립 서류를 보면 여러 가지 서명해야 되는 그런 법률 서류들을 제공받게 되는데 이 케이스를 진행해주는 변호사가 이런 것들에 대해서 제대로 알려주지 않는 경우들도 많고요. 또 심지어는 이 해당 법무법인이나 변호사가 세법, 상법에는 익숙하지만 세법에 그다지 익숙하지 않다 보니 제때 이 삼십 일 이내에 접수를 해야 된다는 것들 자세히 알려주지 않게 되고요. 그러다 보니 due date를 놓쳐서 나중에 후회하는 경우들을 자주 봅니다. 이런 경우에요. 특히 회사가 뭐 모멘텀을 받아서 가파른 성장 궤도에 오르고 있다라고 하면, 근데 이제 창업자 입장에서 보면 발급받은 주식에 대해서 이 eighty-three B election을 제대로 안 한 상황이다 보니 회사의 주가가 올라가는 것을 지켜보다 보면 마냥 웃기만 할 수는 없는 상황이다 라고도 할 수 있겠죠. 그리고 마지막으로요. 이 만약 주식의 소유자가요, 투자자가 외국인일 경우라면 우리처럼 한국인으로서 미국 회사의 창업자 내지는 restricted stock을 발급받는 경우를 말하죠. 이런 경우도 종종 있을 텐데요. 이 경우에 아이알에스에 접수해야 되는 서류는요, eighty-three B Election Statement 이외에도 외국인으로서 접수해야 되는 여러 가지의 추가적인 서류들이 있습니다. 이런 부분들까지도 잘 챙겨서 eighty-three B Election이 제공하는 혜택을 놓치지 말아야 하겠습니다. 그럼 오늘 이 eighty-three B Election에 대한 설명 이것으로 마치겠습니다. 도움이 되었길 바라고요. 저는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. 고맙습니다.